빅주부사 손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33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회막이라는 것이 무엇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광야 40년 생활에서 회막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호렙산, 시내산, 하나님의 성산에 계시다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한 다음에는 40년 동안 이 회막 가운데 임하셨어요. 저 성산 시내산에 계셨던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회막 가운데 오셔서 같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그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회막은 현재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회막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말이죠. 회막을 갖다가 진 밖에 쳐서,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떨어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선택받은 거룩한 백성인데 불구하고 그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데도 불구하고 더 거룩한, 하나님이 계신 곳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하지만 더 거룩한, 더 멀리 멀리 떨어지게 해가지고 거기에 모세가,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레위지파들이 따로 이렇게 딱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성스러운 장소가 바로 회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거기에 보니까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갔다. 근데 거기에 그 진을, 그 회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호와를 앙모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서 최고의 축복받는 사람, 이 세상 최고로 존경받는 사람은 뭐냐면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여호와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앙이요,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이 세상에서 좋은 차 타고, 이 세상에서 좋은 집 사고, 이 세상에서 큰 돈 벌고, 이 세상에서 뭐 알아주는 무슨 뭐 국회의원 대통령보다 가장 최고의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을 가진 사람. 그건 뭐예요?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 뭐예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주 여호와를 사랑하는 그 신앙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응답을 받고 능력을 받고 큰 성공을 하기 위한 뭐예요? 준비 그릇이 아니라 그 자체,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 자체가 최고의 신앙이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호와를 앙모하는 신앙을 갖고 있습니까? 바로 지금 그때라면은 우리는 지금 최고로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 최고로 축복받은 사람, 최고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바로 회막을 갖다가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다 회막으로 막 나가는 것을 즐거워하세요. 우리가 신앙생활 은혜를 받으면 교회 가는 걸 즐거워하잖아요. 네, 세상으로 번질나가 주일날도 놀러 가기를 즐거워하고 맛집 가기를 즐거워하고 여행 가기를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교회 가는 걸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렇죠? <clears throat> 아침에 <clears throat> 출근하기 전에 교회 가서 기도하고 <clears throat> 퇴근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집에 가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 교회를 좋아한다는 것이 <coughs> 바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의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에는 백성이 다 일어나 자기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바라봤다. 야, 이제는 저 시내산 있잖아요. 시내산에 계셨을 때 우리 모세만 올라갔어요. 아론하고 올라갔죠. 하지만 나머지 백성들 올라오면 죽는다. 이거 너희들 올라오면 죽는다. 그래가지고 올라가지도 못했던 그런 장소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그 시내산에서 내려오시는 거예요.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내려오셔가지고 우리 가운데 함께 있으면서 회막 가운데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이 나갈 수가 없어요. 모세가 딱 대표돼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나가서 딱 만날 때에 백성들은 사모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뭐냐면 하나님이 나타나니까 멀리서 보면서 와 그냥 사모하는 마음, 엉망하는 마음이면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이 다 일어나 장막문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기까지 확 바라보는 그러한 앙망하는 사모하는 마음 이것이 있었던 것이죠. 이야, 얼마나 좋습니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와, 하나님이 나타나셨어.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하고 말씀하고 있어. 아멘 아멘 하면서 막 거기서 막 은혜 받고 있는 거예요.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하나님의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말이죠, 다 기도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찬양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는 모습이 얼마나 바라보기만 해도 정말 부러운 거예요. 저의 꿈이 내 자식이 말이죠, 하나님을 사랑해가지고 그런 정말 하나님을 앙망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본다면 뭐 죽어도 한이 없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제 장막문에 서서 예배했다. 예배했다는 거예요. 자기도 그 자리에서 예배. 주님, 주님, 예, 아, 주님. 모세가 하나님하고 만나가지고 다 하나님께 얘기하는 걸 보고 저기도 거기서 예배하고, 저 하나님이 나타났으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는 말이죠, 예, 모세만 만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어지면서 우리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육체가 찢어지면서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딱 오셔서 우리가 이제는 모세만 만날 수 있던 그 하나님을 우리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면서 참된 예배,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간접적인 예배가 직접적인 예배를 드리는 거죠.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하고만 얘기했는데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사마리아인에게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종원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부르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와 이제 대면하여 직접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 앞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진하로 들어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더라. 예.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대하는 거하고 있어 여호수아를 대하는 거 다르잖아요. 이제 우리 주님께서는 여호수아를 대하는 것처럼 대하는 게 아니라 모세를 대하듯이 우리를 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막에서 왜 교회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면서 우리 각자 우리가 모세에게 받은 그 축복, 모세가 받은 축복, 베드로가 받은 축복을 우리도 충만하게 받으면서 하나님을 대면해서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 십자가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찢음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이 직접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앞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회막, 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하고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